만나서 반갑습니다. 한고자리 요가의 시연 강사입니다. 오늘의 flying 동작은 꿀벌 자세입니다. 그럼 영상을 보러 가볼까요? 해먹을 밟고 올라옵니다. 두 다리를 해먹 앞에서 뒤로 감아 해먹을 밟아줍니다. 두 손으로 해먹을 높게 잡아줍니다. 몸을 들어주면서 다리를 벌려 높게 올라옵니다. 몸의 무게를 오른쪽으로 보내주면서 오른 다리를 구부려 앉아줍니다. 두 손으로 오른 해먹을 잡아줍니다. 몸을 해먹 앞쪽으로 보내 회전시켜주면서 오른 다리를 해먹 사이 뒤에서 앞으로 넘겨줍니다. 왼손으로 왼 해먹을 잡고 일어납니다. 몸의 무게를 왼쪽으로 보내주면서 왼다리를 구부려 앉아줍니다. 두 손으로 왼 해먹을 잡아줍니다. 몸을 해먹 앞쪽으로 보내 회전시켜주면서 왼다리를 해먹 사이 뒤에서 앞으로 넘겨줍니다. 오른손으로 오른 해먹을 잡고 일어납니다. 발바닥으로 해먹을 살짝 눌러주면서 발의 간격을 골반 너비만큼 만들어줍니다. 엉덩이를 해먹 뒤로 보내 다리를 바깥쪽으로 구부려 앉아줍니다. 발바닥끼리 서로 맞닿게 붙여줍니다. 서혜부에 해먹을 붙였다면 두 팔을 해먹 사이 뒤에서 앞으로 빼내어줍니다. 양손으로 옆구리 옆에 있는 해먹을 엄지손가락이 아래를 향하게 잡아주고 천천히 숙여 내려갑니다. 두 손으로 무릎을 밀어냅니다. 복부와 가슴 앞면을 길게 늘려주면서 꿀벌 자세를 만들어 봅니다. 자세에서 빠져나올 때에는 두 손으로 엉덩이 위에 있는 텐션줄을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해먹을 잡아줍니다. 발끝을 바닥 쪽으로 눌러주고 팔을 위로 구부려주면서 상체를 일으켜 세워줍니다. 두 어깨를 조심스럽게 해먹 뒤로 빼줍니다.
골반을 뒤쪽으로 보낸 상태에서 왼발은 해먹을 누르고 오른발은 위로 들어주면서 오른발에 감긴 해먹을 풀어냅니다. 천천히 두 발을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작은 날개를 빠르게 파닥거리며 바쁘게 날아다니는 부지런한 꿀벌이 떠오르나요? 꿀벌들이 열심히 움직여서 만든 예쁜 꽃을 볼 수 있는 계절이 찾아왔어요. 우리도 하는 일마다 꽃길을 걸을 수 있게 꿀벌처럼 부지런히 움직여서 기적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